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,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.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. 이 기도는 방향을 돌려달라고 요청합니다. 형편이 아니라 마음을, 결과가 아니라 관계를 먼저 회복해 달라고 말합니다. 주의 광채는 정죄의 빛이 아니라 다시 살리는 빛입니다. 그 빛이 비출 때 우리는 길을 알고 두려움은 물러가며 구원은 분명해집니다. 오늘 삶이 어둡게 느껴진다면 이 말씀을 붙드십시오. 빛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에서 옵니다. 그 광채가 비추는 곳에 회복과 소망이 다시 살아납니다. 이 하루 주의 얼굴 아래에서 구원의 평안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.